그래서 윗부분까지는 prom이라는 단어가 19세기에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19세기까지는 prom이라는 단어는 그냥 미국의 일반적인 고등학교의 댄스 파티를 얘기를 하는 그런 단어였었다. 그런데 20세기에서부터는 이제 졸업하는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대에 들어서서 이 미국의 TV쇼의 영향으로 이 prom이라는 것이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어지는 용어가 됐는데 그 용어 prom을 그대로 사용을 하지 않고 각 나라들마다 prom을 가리키는 다른 용어들을 사용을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이제 여기에 나오거든요. 2000년대 즈음에 해서 by 뒤에 시간난 뭐뭐 즈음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미국의 TV쇼의 영향 때문에 학교 prom은 영국의 학교에서 흔한 광경이 되었다. 그 다음 용어 formal과 그리고 grad는 캐나다에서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어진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prom을 나타내기 위하여. 반면에 school formal과 그리고 볼이라는 용어는 호주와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여기 수동태인 거 보이시죠? 사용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formal과 grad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그리고 호주와 뉴질랜드에서는 school formal과 ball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한대. prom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American이니까 이건 미국인이겠죠? 미국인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보통 12학년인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 이 prom을 개최한다. 12학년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고3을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who가 가렸을 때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선행사에다가 관계 대명사절에 동사의 수를 맞추는 거지. 여기 학생들 여러 명 나오니까 is가 아니라 are이 사용이 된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graduation ball이라는 것은 때때로 하고 지금 괄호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전치사 명사 괄호, or에 세모 또 전치사 명사 괄호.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이외에 라는 뜻이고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이죠. Graduation ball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지금 괄호 두 개가 연달아 나와서 한 세트가 됐거든. 그래서 요만큼 해석하고 그 다음에 or로 연결이 되는 또 다른 전치사구 해석하고 나머지 해석을 할 거야. Graduation ball은 Yearly, 연간의, 그러니까 매년 하는 이라는 뜻이거든. 매년 하는 댄스 파티 대신에 한 해의 끝에 또는 그것 이외에, 여기서 그것은 앞에 나오는 이 연간 개최되는 댄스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연간 개최되어지는 그러한 댄스 파티 이외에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하여 개최되어진다. 그러니까 graduation ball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매년 하는 댄스 파티가 있는데요. 매년 한다는 거는 꼭 12월에 하는 건 아니잖아. 5월에 할 수도 있고 6월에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한 매년 하는 그런 댄스 파티 대신에 한 해의 끝부분에 12월 달에 개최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it이 이거라고 했지? 매년 하는 댄스 파티 이외에, 그러니까 매년 5월이나 4월이나 뭐 이럴 때 댄스 파티를 한번 하고 그거 이외에 또 한 해의 끝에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해 개최되는 게 뭐다? Graduation ball이라는 거야. 다시 해석을 해보면 graduation ball은 때때로 매년 개최되는 댄스 파티 대신에 또는 매년 하는 댄스 파티 이외에 한 해의 마지막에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하여 개최되어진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한 묶음이라고 했는데 그냥 요거랑 요거 해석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 the 플러스 형용사. 여기 Irish가 무슨 뜻이냐면은 아일랜드의 라는 형용사거든. 얘가 형용사야. 근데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한 사람들이 돼요. 그래서 얘는 뜻이 어떻게 된다? 아일랜드 사람들. 아일랜드 사람들은 be known for 한 뭐뭐로 유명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아일랜드 사람들은 그들의 졸업하는 학급을 위하여 debutante ball 또는 debs를 개최하는 것으로 어떻다? 유명하다. 그래서 마지막 단락은 미국에 대한 얘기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미국의 prom과 비슷한 어떠한 댄스 파티를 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 자, 마지막 문장 다시.